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타 민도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타 민도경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Q and A 영상이고 굉장히 늦게 찍네요. 왜냐? 그 전에 한번 찍었었거든요. 스튜디오까지 대관을 해서 제가 찍었는데 너무 영상이 못 나온 거예요. 약간 빛번짐도 심하고 이래가지고 카메라로 찍었다가 좀 망해가지고 핸드폰 카메라로 찍어보려고 하고요. 목소리가 잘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마이크도 사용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차분하게 Q and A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오래 걸렸는데 기다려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네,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제 이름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름을 변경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이름을 왜 바꾸셨나요? 그리고 개명한 이름 뜻이 뭔가요? 민도경은 어떻게 지어진 이름인가요? 이미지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미지랑 굉장히 잘 어울려, 어울리고 어떻게 이제 지어졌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어, 사실은 제 원래 본명이 아시다, 저를 오랫동안 구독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타민정이에요. 비타민정. 그러니까 원래 이름 민정인데 김민정인데, 사실 배우로서 활동하면서 굉장히 김민정이란 이름이 흔하잖아요. 일상에서도 민정이란 이름이 너무 많고 현역에도 민정이란 이름을 갖고 계신 배우님들 너무 많고, 그래서, 어, 조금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무래도 저는 신인 배우고 무명 배우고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름에서 조금 너무 흔하게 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정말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결국엔 큰맘 먹고 바꿨어요. 일단 전 민정이라는 이름이 너무 저와 찰떡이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민자를 굉장히 살리고 싶어서 성을 민으로 뒀고, 도경이란 이름은 좀 제 이미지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름을 찾고 싶었어요. 그 이름은. 그래서 좀 제가 차가운 면도 가지고 있고 좀 첫 이미지가 도도하고 차갑고 막 그렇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기도 해서 그런 이미지와 잘 어울리는 이름을 찾고 싶어서 사주에 좋은 이름 리스트를 쫙 뽑아가지고 거기에 도경이란 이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딱 보자마자 너무 좋아서 그래서 바로 민도경이라고 지었고요. 뭐 철학관이나 이렇게 작명소 가서 지은 건 아니고 사주 프로그램 그런 거에서 이제 제 사주해서 좋은 이름 받아가지고 민도경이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저와 굉장히 어울린다라는 얘기를 주변에서도 많이 해주셔서 아주 아주 잘 도경이라는 이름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 도경님, 실패가 반복될 때 어떻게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될까요? 긍정 에너지를 어디서 받으시는지 라고 질문이 왔는데, 일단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다고 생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아요. <laughs> 굉장히 우울함도 잘 느끼고 불안해하기도 하고 굉장히 저도 나약하고 약한 지점들이 많은데, 저는 인간이라면 다 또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배우는 늘 실패를 반복하죠. 오디션이 떨어졌다면 실패했다고 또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실패했다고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원하고 이루고자 하는 바램으로 향하는 과정이라고 좀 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패라고 생각은 하지 않지만 계속해서 넘어지면은 다치고 상처나고 해서 너무 힘들잖아요. 마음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그럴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쉽니다. 잠깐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은 조금 다시 힘이 생기고 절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조금 다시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래, 나도 인간인데 좀 힘들 수도 있지. 실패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과정이다. 그러면서 내가 뭐가 부족했는지 인정하는 게 저의 그런 에너지의 그거 아닐까 생각은 합니다. 근데 그걸 진짜 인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몰라, 이렇게 그냥 그래, 그랬지 뭐. 어, 내가 그랬으니까 그런 거, 이렇게 뭐 대충 하지 마시고 내 스스로를 그대로 다시 인정해주고 다시 안아주고 또 제 자신을 그냥 이렇게 토닥토닥 해준 것 같아요. 좀 인정에서부터 나를 다시 되돌아보는 데 있어서 다시 에너지를 좀 얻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기분으로 어떤 느낌으로 연기를 대하고 있나요? 이십 대 초랑 비교해서. 오, 네, 어렵네요. 기분 느낌이라기보다는 제가 연기를 바라보고 있는 태도나 관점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이십 대 초반 때는 학교 막 들어와서 열정 넘치고 난 뭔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딱 그냥 그 초반 패기 있잖아요.
그걸로 그냥 무작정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계속해서 좀
좀 깎이고 깎이고 남이랑도 비교하면서 내 자신을 깎고 내 자신을 깎아내리기도 하고 비판도 하고 그러다가도 나 나쁘지 않은데 또 자신감 얻었다가 막 그 어떤
반복을 막 하면서 지금은 조금 되게 안정적, 나름? 안, 이 내 이십 대의 그래프를 봤을 땐 좀 안정적인 것 같은데 연기? 음, 너무 애증 같아요. 너무 좋아하고 너무 잘하고 싶은데 음, 잘 울컥한다. 잘 안 돼요. 음, 내 맘처럼 잘 안 돼, 연기가. 이 배우의 길도 그렇고. 저희 연기라는 게 사람은 다 다른 것처럼 같은 말, 같은 텍스트를 뱉어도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없는데 그게 또 평가받는 직업이다 보니까 조금 가끔은 버거울 때도 있긴 한 것 같아요. 연기라는 게. 어휴, 왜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힘들기도 하고. 근데 웃긴 건 또 이걸 못 놓겠어요, 잘. 연기를 포기를 못 하겠어요, 아직까지. 그래서 저한테 되게 지금 애증 같은 존재인데 네, 지금은 그래요. 근데 이게 늘 바뀌긴 합니다. 근데 어떻게 포괄적으로 보면은 어, 이십 대 초반에 그냥 직진하고 앞만 보고 그랬다면 지금은 내, 내 옆에 있는 존재 같아요. 그래서 너무 밉기도 하고 떼어놓고 싶기도 한데 떼어지지도 않고 뭔가 좀 현재로선 저한테 되게 애증 같고 어렵지만서도 익숙하고 네, 그런 존재, 존재? 그런 것 같아요. 네. 하, 다들 힘드시겠죠? 저같이 이렇게 누가 알아주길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는 모든 분들, 연기뿐만 아니라 어느 직종 분들도 다 이럴 것 같아요. 네. 다음 질문. 피부 관리 비법이 있나요? 어, 굉장히 이런 질문 많이 받는데 기본적으로 기초 케어를 스킨 로션, 뭐 앰플이나 세럼 바르고 뭐 수분크림이나 보습까지 총 네 개 정도는 레이어링을 꼭 하고 밤에 자는 것 같고 아침이나 메이크업 전에는 스킨 로션까지만. 너무 좀 무겁게 하면 밀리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하고 그리고 전 제일 중요한 건 선크림인 것 같아요. 제가 선크림을 거의 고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나가기 전에 항상 그 바르는 습관을 들여놨거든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 더 열심히 발라야겠다고 느낀 게 중반 딱 넘어서니까 기미가 너무 빨리 올라오는 거예요. 기미나 잡티가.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선크림 진짜 잘 발라야겠다. 주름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자외선 차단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저의 팁인 것 같고요. 그리고 물 많이 마셔줍니다. 다음 질문. Get ready with me 찍어주세요. 예, 저도 찍고 싶은데 그런 걸 잘 못해요. <laughs> 뭔가 말 그 썰 같은 거 잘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유튜브 보면. 전 그런, 그런 게 어렵나 봐요. 네. <laughs> 근데 기회가 되면 꼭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이상형이 궁금합니다. 네, 저의 이상형은요. 저 외적인 거는 크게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그러니까, 아, 확실한 건 있다. 저 약간 뚜렷한 상 있잖아요. 막 쌍꺼풀 있고 코 딱 이렇게 있고 되게 조각상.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아요. 네, 그 딱히 딱히 호감을 못 느껴요. 네, 제 취향이 아닌가 봐요. 전 약간 좀 흐리멍텅하게 생긴 상을 좋아하는 것 같고, 뭐 눈도 약간 쌍꺼풀 없고, 코도 막 너무 높진 않은데 또 그래도 너무 낮아서도 안 되고 참, 그러니까 딱 그냥 흔남? 흔훈남 정도를 좋, 음, 음, 네, 네, 좋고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좀 내면의 이상형을 보는 것 같아요. 일단은 자기를 굉장히 사랑해야 되고요. 자존감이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자기 어떤 업, 직업이나 내가 하고 있는 일이나 그걸 굉장히 사랑하고 그거에 대해서 프라이드가 있는 사람. 단 고집이 아니라 내 직업을 내 스스로 좋게 여기고 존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하는 일도 존중하고 응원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기 일을 사랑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그리고 운동하는 사람. 운동이란 게 굉장히 마인드 컨트롤이랑 되게 연결돼 있다 생각해서 자기 관리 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운동이든 피부 관리든 뭐 되게 다양하게 자기 관리하시는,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분들이 정신도 건강하고 몸도 건강하고 그게 되게 증명되는 게 운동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좀 자기 관리 잘 하시는 분을 좋아합니다. 좌우명. 저의 좌우명은요, 단단하고 꾸준하고 따뜻하고, 이 세 가지. 단단함, 꾸준함, 따뜻함.
일단 전 되게 차가운 사람이라서 따뜻함을 갖고 싶어서 따뜻함이고, 단단함은 이 배우라는 거 하다 보면 굉장히 흔들릴 때가 많잖아요. 방금 제가 운, 운 것처럼. 근데 그럼에도 제가 무너지지 않아야 제 모든 게 무너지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이 심지가 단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단단함이고, 꾸준함은 어, 그런 말 있잖아요. 재능을, 재능이 아무리 좋아도 꾸준함은 못 이긴다 라는 것처럼, 음, 그냥 뭐든 꾸준하고 성실하게 하면은 언젠가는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좀 있어서 그렇게 이 세 가지를 저의 좌우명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계획한 일을 마치고 남은 짜투리 시간에 보통 어떤 취미 또는 여가 생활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시나요? 오, 저는 진짜 그냥 누워있어요. 소파에 앉아서 또는 누워서 넷플릭스나 영화를 봅니다. 네. 이제 뭐 못해요. 옛날에 막 쇼핑도 하고 막 나가서 놀고 이랬거든요. 지금은 집이 최고야. 그냥 집순이에요. 집순이. 그냥 누워있어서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해야 돼요. 네. <laughs> 그 다음 팬미팅이나 팬사인 해주세요. 이거는 되게 어린 친구가 남겨주신 것 같은데 <laughs> 정말 제가 잘 되면은 저도 꼭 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러블리하고 사랑스럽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핫. 꼭 하고 싶은 컨텐츠는 뭔가요? 아, 네. 저는 지금 일단 생각해 놓은 거는 저의 사적으로는 에이에스엠알 다시 하고 싶고요. 그 다음 컨텐츠는 브이로그가 아니라 아무래도 제가 연기과를 나왔기 때문에 현재 연기과를 졸업하고 또는 재학하거나 이제 연기과를 나와서 다들 연기만 하고 있진 않거든요. 어떻게 연기만 하고 밥을 먹, 벌어먹고 살겠어. 우리가 아직 그런 슈퍼스타가 아닌데. 그래서 이제 제 주변 많은 배우들이 있기 때문에 다들 어떻게 현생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지를 좀 얘기하고 서로 나누는 시간 가지면서 좀 공감받고 위로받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 질문. 편집할 때 제일 힘든 건 뭐예요? 편집하는 거 자체가 힘들어요. 편집을 딱히 배운 것도 아니어서, 근데 하다 보니까 는 케이스여가지고 힘든 거? 자막 다는 것 좀 힘들고 그냥 제가 혼자 하니까 좀 힘든 것 같아요. 짜투리 시간 내가지고 이제 막 편집을 해야 되니까 그게 좀 힘들지만 제가 말한 것처럼 꾸준함, 꾸준하게 올리려고 한다. 네. 그 다음 질문. 가장 행복한 순간은 언제예요? 어우, 가장 행복한 순간?
저는 좀 소소하게 말씀드리면 모든 일과 어떤 다음날 뭐 없고 쉬는 날 있잖아요. 딱 쉬는 날. 그때 그냥 퍼질러서 잠옷 입고 하루 종일 막 티비 영화 보다가 맛있는 거 딱 시켜서 내가 좋아하는, 내가 꼭 보고 싶었던 시리즈나 작품 보는 게 저의 정말 가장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 다 가진 것 같아요. 그럴 땐 진짜로. 너무 좋잖아. 오디션 지원은 어떻게 하시나요? 프로필 투어도 하시는지 궁금해요. 네, 그런 질문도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프로필 투어를 합니다. 근데 이제 직접 거-, 할 때는 좀 적고 보통은 그 프로필 투어 해주는 업체들이 있어요. 그게 좀 더 뭐랄까 나아요. <laughs> 체력적으로. 체력이 안 좋은 편이어서 체력적으로 낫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투어해주는 업체 이용하고 있고 꾸준하게 온라인 플랫폼 통해서도 계속해서 배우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브이로그에 올라오는 오디션들은 보통 다 그렇게 제가 돌려서 연락 오는 케이스로 봤던 오디션이 대다수입니다. 앞으로 배우로서의 가장 큰 목표가 뭔가요? 네, 저는 가장 큰 목표, 일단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국내든 국제든 영화제에서 상 받는 거예요. 배우적으로 연기상 받는 거. 저의 배우로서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상을 받고 나서 그 다음 목표는 또 뭐가 될진 모르겠지만 저의 배우 인생에서 가장 큰 목표는 상 받고 싶어요. 그 말은 작품적으로도 배우로서도 어떤 인정을 받는 거잖아요. 많은 관객분들한테. 그런 날을 꿈꾸면서 네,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연극영화과 가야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아니요. 네, 연극영화과 나왔다고 연기를 다 잘하진 않습니다. 네, 저도 또한 그렇고요. 근데 연극영화과에 가면 좋은 점은 연기를 잘하는 거는 너무 모르, 그니까 이건 되게 뭐랄까, 음, 확실하지 않은 그런 걸 것 같아요. 누구는 연극영화과 나온 학생이 잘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구는 아, 연극영화과 나온 애들은 뭐 쪼가 있어, 막, 아, 너무 연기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그건 것 같아요. 연극영화과의 장점은 아무래도 조금 어, 이십 대 초년기부터 내가 사회를 시작하면서부터 현장이란 것들을 좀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고, 공연도 공연이 어떻게 제작되고 만들어지고 어떤 과정들을 거치고 영화 쪽이 또 그렇고 어떤 프로덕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등등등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빠르게 실습하고 경험하고 내가 직접 체험하고 그런 경험치를 쌓는 데는 연극 영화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어렸을 때부터 하다 보니 현장에 나가서 아무래도 일을 조금 더 잘하겠죠. 일을 많이 해봤으니까. 그런 걔는 조금 연극영화과에 영향력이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다음 질문. 요즘엔 어떤 연기 쪽으로 지원하고 계신가요? 어떤 연기 쪽? 이게 조금 어렵긴 한데 전 다 합니다. 연극, 영화, 드라마 다 하고 있고, 정말 정말 기회가 된다면 뮤지컬도 나중에 언젠가는 해보고 싶어요. 네, 다 불러주세요. 다 잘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연극할 때 대사를 까먹으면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비타민도경님만의 방법이 있으신가요? 어, 공연할 때는 대사를 까먹으면 안 되죠. 단칼. <laughs> 공연할 땐 대사를 까먹지 않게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하는 거겠죠? 근데 너무 당황스러운 생, 갑자기 막, 갑자기 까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어떡해. 그냥 순간적으로 정신 차리고 뭐 무슨 말이라도 뱉어야지. 왜냐면 그 작품의 내용은 아니까 그 흐름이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뭐라도 해내야겠죠. 응. 갑자기 공연 중인데 어, 저 잠시만요. 저, 저 대사 까먹었습니다. 관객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까먹지 않을 만큼 연습을 하고 혹시라도 까먹는다면 프로의 마인드로 대처를 하겠죠. 단 저는 한 번도 여지껏 공연하면서 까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오늘의 Q 앤 에이는 어, 너무 바로 끝냈나? 아니네. 하여튼 이렇게 저의 Q 앤 에이는 다 끝났고요. 질문 많이 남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좀 다양한 컨텐츠와 저의 브이로그로 와줄, 와, 와볼 테니까 네네. <laughs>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자 만, 만 대까지 가보자. 만 대까지 화이팅! 안녕.